세계로 뻗어나갈 인재들의 꿈과 희망을 키우는 보금자리, 지역민들과 함께 성장하는 지역상생 복합공간, 한국사학진흥재단의 대구행복기숙사를 소개합니다. 한국사학진흥재단은 대학생들의 열악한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교육부와 함께 행복기숙사 사업을 지원하며 학생 주거복지를 선도해왔습니다. 행복기숙사는 대학생들의 거주부담 완화를 위한 정부, 지자체, 공공기관 등 공공의 역할 확대 기반의 공공기숙사 확충 사업입니다. 재단은 지난 10년간 총 77개 행복기숙사 사업을 통해 연간 약 5만 명의 청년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였고, 기숙사비를 합리적으로 유지해 대학생들의 생활비 부담을 줄이고 입주생 안전을 최우선으로 운영하여 최고의 학생 서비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사학진흥재단은 각 지역에서 학생 주거부담 완화를 위해 쉼없이 달려왔고, 2023년 대구에서 새로운 시작을 알립니다. 전국 지자체와 대학에서 주목하고 있는 대구 행복기숙사는 한국사학진흥재단, 교육부, 국토교통부, 대구광역시가 힘을 합쳐 건립한 전국 최초의 주민 친화형 복합기숙사입니다. 대학생들만의 공간으로 인식되던 기숙사를 주민과 청년이 함께 이용하는 공간으로 변화시켜 청년 주거 문제와 지역 공공서비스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주민 친화형 복합 허브 공간입니다. 먼저 청년들을 위한 거주 공간을 소개합니다. 1000명의 수용 규모를 자랑하는 대구 행복기숙사는 쾌적한 거주 환경을 보장합니다. 기숙사 생활에 필요한 각종 편의시설을 제공하고 범죄 예방 환경 설계를 통해 시설 내 모든 청년들의 안전도 철저하게 관리합니다.
자취하면서 월세, 수도세, 식비 등 이래저래 돈 들 일이 많은데 행복 기숙사에 들어오면서 금전적인 부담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취업을 준비하거나 학교 생활을 하는 학생들에게 너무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 전국적으로 이런 기숙사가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기숙사는 잠만 자는 곳이라 생각했는데 행복 기숙사는 다르더라고요. 생활하는 공간도 엄청 쾌적한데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공간도 있어서 너무 만족합니다. 특히 생체인식으로 출입을 하다 보니 생활할 때 마음이 놓이고 시내와 가까워서 제2의 대학생활을 하는 기분이에요.
대구행복기숙사는 청년들의 창업과 취업을 위한 시설 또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상 1층에 대구 청년센터를 두어 청년 지원 사업 추진 거점으로 활용하고 각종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공간인 멀티스튜디오, 미디어 랩실, 강의실 등을 제공하고 면접을 위한 정장을 무료로 대여해주는 희망 옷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구 행복기숙사는 지역민들이 함께 이용 가능한 복합시설도 갖춰져 있습니다. 지역 주민이라면 언제든지 활용 가능한 다양한 휴게시설, 지역 주민과 청년 창업가가 교류할 수 있는 협력 공간, 그리고 주차난 해소에 도움을 줄 주민 개방형 지하주차장 등 다양한 복합시설들로 지역 공공서비스 향상에 기여합니다.
이렇게 예쁜 건물 하나가 새로 들어옴으로써 이 주변이 너무 밝고 좋아졌습니다. 주차 문제로 인해서 여기 주변 주민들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주차 문제까지도 해결이 됐다고 하니까 주민으로서 너무 기쁩니다.
처음에는 소음 같은 문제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히려 젊은 사람이 많아져서 분위기가 더 밝아졌는 것 같아요. 게다가 식당, 카페, 편의점까지 주민에게 개방해 주셔서 너무 만족합니다.
학교를 튼튼하게, 학생을 행복하게. 열악한 주거 환경이 청년의 꿈을 가로막지 않도록 한국사학진흥재단은 주거복지 개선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청년과 주민이 모두 행복한 미래, 대구 행복기숙사가 만들겠습니다.